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이고요. 저는 작기라고 합니다. RPG Maker MV 강좌 3화 이번 파트에서는 캐릭터의 모션 그리고 맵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우선 맵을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래서 한 개를 만들도록 하죠. New 맵이 overworld가 아니라 outside 할게요. 금방 만들고 오겠습니다. 얍. 자, 이렇게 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쪽으로 문이 만들었고요. 첫 번째로 맵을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이벤트에서 transfer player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움직이는 방식과 마우스 우측 클릭한 다음에 Quick Event Creation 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Quick Event Creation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우선 출입구를 한 개로 만들고요. 자, transfer 이쪽부터 먼저 만들게요. 자, 이벤트로 클릭하신 다음에 이벤트로 해서 이 Event Creation door가 있습니다. 도어 누른 다음에 원하는 도어를 클릭합니다. 우선 나무문이 적합할 것 같아요. 이런 문으로 하도록 하죠. 오픈. 오케이. 그리고 로테이션이 있습니다. 이 로테이션은 장소를 뜻하는 건데요. 장소는 맵 1번에 이쪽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 맵에서 이 문을 누르면은 이쪽 이 칸으로 8.12 이쪽으로 오게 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잘리는데요. 똑같이 creation. 자, 그 다음에 transfer 누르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로테이션 어디로 가느냐? 맵 2번 그리고 이쪽으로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retain, down, left, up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는 이제 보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나왔을 때 아래를 보고 있냐, 왼쪽을 보고 있냐, 오른쪽을 보고 있냐, 위를 보고 있냐 그 뜻이에요. 그래서 down으로 하도록 하죠. 나오면은 down 형식으로 나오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New game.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죠. 이거는 설정으로 아직 안 해놨는데 그냥 플레이어 터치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이죠.
플레이어 터치로 발생하기 때문에 굳이 확인 버튼 누르지 않고 하기 때문에 어떤 발생이 일어났냐, 굳이 나가고 싶지 않은데 실수로 눌러버린 순간 나가게 되죠. 자, 이런 걸 이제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직접 이벤트를 만드는 겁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Quick Event Creation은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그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사용하기엔 적합하지만 세부적으로 만든다면 한 번 더 수정을 걸쳐야 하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map에 이렇게 다 지우도록 하죠, 이벤트를. 자, delete 누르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벤트 이미지 없이 하죠. 그리고 show text에서 여기서 나가야지 이렇게 하도록 하죠. 그리고 transfer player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command에서 1번, 2번에 movement 이동해요. 여기서 transfer player 이동시키다. 그러면 이렇게 map 001이 제가 현재 있는 map이거든요. 보시면 이 map에 map 001이 이 map이고요. map 002가 이 map입니다. 그래서 map 002번에 이쪽으로 OK를 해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을 이런 식으로 또 값이 있다면은 특수한 특정 값으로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복잡하기 때문에 먼저 direction designation 맞나? 아무튼 네, 이렇게 해당 위치를 점 찍어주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ade black은 이제 화면이 검게 돼서 map 2로 이동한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고요. 이거는 전에 말했듯이 보이는 방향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거를 white로 해볼까요? 그러면 아니다, none으로 해야지 훨씬 더 보기 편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서 나가야지 샹 이렇게 나가지게 됩니다. 샤샤샹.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벤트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똑같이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지금 액션 버튼 해놨기 때문에 확인 버튼을 눌러야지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위치에 서 있어도 이벤트를 캐릭터가 닫고 있어도 이벤트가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도 문으로 하도록 하죠. 어떤 문이 좋을까요? 전에 있던 문으로 할까요? 이 문으로 할까요? 이 문으로 하도록 하죠. 뭔가 있어 보이니까요. 자, 그래서 show text 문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똑같이 2번에 transfer player가 있습니다. 그리고 map 001번에 이쪽으로 위치하도록 하죠. 오케이. 그리고 retain을 up으로 하도록 하죠. 위를 보고 있는 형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play fade white로 하도록 하죠. 그러면은 하얀색 화면이 뜨면서 바뀌도록 하겠죠. 자, 그럼 봐보도록 하죠. 여기서 플레이어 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가만히 이렇게 닫고 있어도 크게 이벤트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 엔터나 Z키겠죠? 네, 누르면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하고요. 나가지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확인 버튼 눌러야지 이렇게 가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맵 이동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캐릭터를 움직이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2번에 만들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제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한 다음에 Set Starting Position이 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를 누르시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서 플레이어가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 있던 주인공 캐릭터, actor가 없어지고 2번으로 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걸 드래그해서 옮길 수도 있어요. 근데 드래그는 한 맵에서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움직이려면 이런 식으로 starting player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맵이 더 넓다고 해야 되나? 네, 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서 움직이는 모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죠. 자, actor 2로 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utonomous movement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벤트를 이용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autonomous movemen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 파트에서 fixed는 고정이라 했죠. 랜덤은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랜덤으로 바꿔주도록 하죠. 스피드하고 frequency, 이건 빈도예요. 그리고 스피드는 속도죠. 그래서 속도가 빠르지만 빈도가 낮다면은 한번 한 칸씩 전진하는 거는 되게 빨리 움직일 수 있겠지만 한 칸에서 다음 한 칸으로 이동되는 그 로딩 속도는 느릴 수 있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캐릭터를 3개를 만들도록 하죠. 너 좋았어. 이 3개를 만들도록 하고요. 각각의 approach, 이게 따라가다잖아요. 이건 따라가다로 해서 한 개는 빈도를 정말 느리게 하고 속도를 정말 빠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approach normal로 하고요. 빈도를 slow로 하도록 하죠. 그리고 빈도를 normal로 하도록 하죠. 그리고 approach 가장 느리게 하고요. 정말 빠르게 이동하는 빈도를 가장 빠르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런 식이에요. 속도는 되게 느리죠? 하지만 빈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효과가 나옵니다. 정말 느려서 잘 모르겠다고요? 자, 그러면 바꿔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끊기는 게 보이지 않나요? 보통 빈도를 낮추면은 끊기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를 스피드는 그대로 하고요. 자, 빈도만 속도를 바꿔보도록 하죠. 가장 느리게. 아니다. 스피드를 가장 빠르게 할까요? 네, 스피드를 가장 빠르게 하죠. 아니, 나 잘못한 것 같아. 자, 한번 64 fast lowest normal slower 이러면 되겠죠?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엄청난 차이가 나죠? 빈도는 같지만 속도가 달랐을 때 나오는 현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캐릭터를 랜덤으로 하거나 아니면 따라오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커스텀 누르기 전에는 이렇게 rote가 없습니다. 자, 이 rote를 클릭하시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move rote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움직임을 제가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위, 아래, 윗, 윗, 아래, 아니, delete. 자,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 이거 move lower left, 이건 그냥 turn? 뭐지? 낮게 left, upper, 아, 대각선 이동이군요. 네, 대각선 이동할 수 있고요. 랜덤 이동할 수 있고요. 플레이어 쪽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플레이어에 멀어질 수 있고요. 한 발자국 전진한다. 이거는 이제 돌았을 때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한 발자국 움직이는 거고요. 이거는 자기가 보는 방향 반대쪽으로 뒷걸음질하는 거죠. 점프, 기다린다, turn up, left, 이건 그냥 돈다예요. 90도 돌고 180도 돌고 90도를 오른 턴, 왼쪽에 오른쪽으로 90도로 돈다. 그리고 left, 아니, 랜덤으로 돈다. 플레이어 쪽으로 돈다. 플레이어 반대 방향으로 돈다. 스위치를 킨다. 이렇게 해서 스위치 몇 번을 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스위치를 끌 수가 있고요. Change speed, 스피드의 빈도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빈도도 바꿀 수 있고요. Walking 애니메이션을 키거나 끌 수도 있고요. 키거나 끌 수도 있고요. Stepping 애니메이션도 키거나 끌 수가 있고요. 이것도 direction fix도 키거나 끌 수 있고, 통과하는 것도 키거나 끌 수가 있고, Transparent도 키거나 끌 수가 있고, Change image도 키거나 끌 수가 있고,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이 Change image는 캐릭터의 이 타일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Change, 이게 이제 불투명도인데요. 불투명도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Change blend mode 이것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play sound, 사운드까지 바꿀 수 있고, 스크립트도 원하면 추가를 바꿀 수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원하는 대로 캐릭터의 움직임을 이 맵에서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 repeat movement가 있습니다. 계속 반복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skip, 움직일 수 없을 때는 그냥 무시한다 이런 거예요. 넘어간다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왼쪽 벽이 막혀 있는데 왼쪽으로 가라 하면은 못 가잖아요. 그거를 그냥 넘어간다, 제낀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오케이. 자, 하면은 봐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down down up down 뭐 이렇게 이동하겠죠. 아, 너무 느려. Down up up down 이렇게 가겠죠. 네, 저런 식으로 이동하게 될 겁니다. 저게 이제 무한 반복이겠죠? 자, 이 방법이 autonomous movement 방법이고요. 다음 방법은 다른 걸 알려드리도록 하죠. Fixed 다 고정시키고요. 자, Normal, 아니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이도록 하죠. 이 정도? 네. 너무 느리면 별로니까요. 다 고정을 시켜 놓도록 하죠. 오케이. 이벤트에 나오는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제가 이제 고정적으로 저는 플레이를 못하지만 게임 화면에서는 제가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move rot를 이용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벤트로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서 편말 한 개 만들도록 하죠. 굳이 다른 거에도 상관없어요. 자, 이벤트? 스위치로 할까요? 아니야. 뭔가 편말이 필요해. 네, 이걸로 하도록 하죠. 그리고 show text, 여기가 입구인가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2번에서 set movement rote가 있습니다. 누르시면 어디서 많이 본 게 있죠? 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우선 repeat는 계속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하지 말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방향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5, 아래 둘, 옆 둘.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자, set movement rote로 해서 move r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래 하나, 아니 지워요. delete. 그리고 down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스킵이 캔나 무브는 그냥 무시하도록 하죠. 좋아요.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아니, 작동이 안 되잖아. 그 이유는 below characters로 해서 그렇습니다. 주인공 아래에 있을 때 작동하는 건데요. 이거를 same as 동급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길을 막아버렸어. 지금은 움직일 수 없죠. 이러면 망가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skip을 못했잖아요. 자, 이런 계속 오른쪽 움직여야 되는데 이 석상이 막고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죠. 이거를 만약에 제가 cannot move로 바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서 했을 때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제가 cannot move 하면은 이런 식으로 끝나게 돼요. 오른쪽 갈 수 없는 걸 다 무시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두 칸, 근데 아래 막혀있기 때문에 한 칸밖에 안 가지겠죠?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두 칸. 그래서 이렇게 위치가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set movement rote를 이용해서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플레이어가 되어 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플레이어가 있는데 마찬가지 이벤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this 이벤트는 지금 제가 속해 있는 이벤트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석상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색하겠죠? 자, 여기서 이거를 보겠습니다. 이벤트 003이죠. 이거를 빨간 모자 남자로 바꾸면은 좀 더 보기 편할 겁니다. 자, 여기서 set move rot 보시면 빨간 모자 남자가 생기죠. 이렇게 해서 이 남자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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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하죠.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움직일 수 없을 때 이 사이에 left로 가자. 네, 이렇게 하도록 하죠. 그러면은 주인공도 움직이고 캐릭터도 움직입니다. 이게 끝나면은 이렇게 발동이 되는 거죠. 다른 게 뭐 있을까요? 자, move rot 4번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는 점프를 하도록 하죠. 점프를 해서 X축, Y축, 점프는 어디 축으로 갈 거냐? 이거는 X, Y축은 어떤 거냐면 이쪽이 X축이에요. 보시면 이 아래에 15.0이 이 15.0 위치예요. 얘 0, 0이고요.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는 거예요. X축이 10이죠. Y축은 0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할까요? 그러면은 13.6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점프 13 그리고 Y는 6 이렇게 해서 움직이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자동으로 움직이고요. 자, 이렇게 주인공이 와우 와우 대단하군요. 제가 잘못 알았군요. 자, 13.6이 이 맵에 원하는 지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신이 있는 이벤트가 있는 지점에서 X축으로 13으로 가고 Y축으로 6을 더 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도록 하죠. 여기서 마우스 우측 클릭, edit가 있습니다. 점프, 맵 밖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캐릭터가 사라져버리네요. 3, 3으로 가도록 하죠. 오케이, apply. 좋아요. 하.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이동하는 방법과 맵을 이동시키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뭘 배우느냐? 우선 응용편 1에서는 탈 것과 대화를 하면서 움직이는 병행 이벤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고요. 응용 2번에서는 동료 이벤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파트에서 보도록 하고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작기였습니다. 바이바이.